말씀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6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계속해서 목사는 거의 그만뒀습니다. 일반 성도로서 그냥 신학을 조금 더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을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는데요. 특별히 제가 서론 부분에서 에베소서의 말씀들을 통해서 교회론을 올바로 짚고 넘어가지 않는다면 지금 타락해 있는 이 교회들의 모습이 전적으로 회복될 가능성이 희박하다. 사람들은 그저 그냥 건물이 교회요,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모이면 교회라고 착각을 하는데 성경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서론에 있는 부분들을 잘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교회의 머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에 순종하지 않는 자들을 교회라고 부를 수 있느냐. 특별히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에베소 교회는 사도 바울이 3년 동안 그들을 양육했고 그들에게 신학적인 토대를 가르쳐서 세워나갔던 교회입니다. 그래서 그 교회는 굉장히 신학적인 베이스가 탄탄한 교회였음에도 불구하고 계시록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요. 계시록 2장 1절과 5절의 말씀을 보시면은 읽어드리겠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네가 내 행위와 수고와 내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신학적인 이런 베이스가 탄탄했기 때문에 이단들이 들어왔을 때 그 이단들을 분별하여서 쫓아내는 일들은 잘했습니다. 그리고 3절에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안다. 이런 어떤 칭찬 이후에 예수님이 책망을 하신데 그게 뭐냐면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다. 5절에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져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촛대를 옮긴다는 이 말씀은 교회를 없애버리겠다는 말입니다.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건물을 없애버리시겠죠, 그죠?
이처럼 에베소 교회가 신학적으로는 굉장히 탁월한 교회였고 이단을 분별해내 그들을 쫓아낼 정도로 똑똑한 교회였음에도 그들이 예수님의 책망 가운데 처음 사랑을 버리고 처음 사랑을 가지지 못한 이유가 무엇인가? 그런 어떤 표면에서, 그런 어떤 표면적 이유 가운데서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리고 에베소서 6장에 걸친 내용들을 통해서 에베소 교회에 이야기해 주고 싶은 첫사랑의 정체는 쉽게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께서 모든 자들을 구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의 구원에 있어서 그 공로가 하나님께 100%지 우리에게 단 1%도 추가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싶은 겁니다. 에베소 교회가 신학적으로 머리가 굵어짐에 따라서 이 신학들과 이 헬라 철학에 있는 것들을 접목시켜서 이 인간의 헌신과 공로를 접목시키는 노력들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첫사랑이라는 말은 결국 처음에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자기 자신의 공로와 자기 자신의 의지적인 그런 어떤 구원을 이루고자 하는 욕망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렸기 때문에 예수께서는 이 계시록의 말씀을 통해서 이 에베소 교회를 책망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도에서 제가 1절과 2절을 건너뛰고 3절부터 6절을 먼저 말씀을 드리는 것 또한 그것 때문에 그래요. 이런 어떤 첫 단추를 잘못 깨면 뭐 단추가 삐뚤어지죠. 이렇게 삐뚤어져, 옷도 삐뚤어지는 이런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 것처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싶은 찬송받기에 유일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바로 깨닫지 못한다면 우리의 신앙의 모습 또한 어그러지고 일그러져서 이 에베소 교회처럼 책망받는, 지금 대한민국의 교회 현주소가 그렇습니다. 특별한 신학도 없고 특별한 대단한 신앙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시대의 흐름에 따라 부흥한 그것들로 자랑삼아 큰 교회를 가지고 많은 사람들만 있으면 뭔가 대단한 것처럼 생각을 하는데, 그런 어떤 교회들에게는 예수께서 분명히 촛대를 옮겨버리시겠다라고 심판의 메시지를 주시고 있는 거예요. 오늘 3절에 보시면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본문 3절에서 6절에 나와 있는 모든 동사의 주체가 하나님이시고, 이 하나님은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이렇게 읽는 것보다는 찬송받기에 유일하신 아니면 찬송받기에 합당하신 이라고 읽는 게 참으로 맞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찬송하다라는 말은 내적으로 외적으로 공급을 하는데 이것이 완전한 그런 대상을 향한 칭찬이에요. 그 말은 뭐냐면 어떤 상점에서 물건을 파는데 이 물건이 모양도 예쁘고 그 질, 그러니까 그 퀄리티 자체도 굉장히 좋을 때 이런 단어를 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어떤 칭찬을 받는 것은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그 은혜가 완전하고 내외적으로 완전함을 가리키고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아버지가 되신다라는, 그리스도의 아버지가 되시고 특별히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는 말을 통해 우리 또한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 그런 어떤 메시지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 이 하나님이 하신 일들 가운데 오늘 3절에서 6절 가운데 계속해서 반복되는 말이 있는데 그 하신 일들을 묘사하는 단어가 뭐냐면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말입니다. 뭐 3절 뒷부분을 보시면 그리스도 안에서, 4절 초반부에 그리스도 안에서, 후반부에 사랑 안에서, 뭐 다른 말이기는 하지만 결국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뜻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말과 똑같은 말이에요. 5절 뒷부분에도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고 6절에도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밖에 있는 자들을 마치 안으로 끌어들이시는 일들을 행하신 하나님의 그 사역들을 지금 사도 바울이 칭송하고 찬양을 하고 있는데, 에베소서 2장 12절과 13절에 보시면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다. 즉 교회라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존재들이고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창세기 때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그룹들과 두루도는 불칼을 두심으로 말미암아 이 사람들이, 인생들이 자력으로 하나님 나라 안으로, 즉 에덴 동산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길을 막으셨습니다. 창세기 3장 24절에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셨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이 왜 이 생명나무의 길을 노력으로나 헌신으로 들어올 수 없도록 만드셨을까요? 왜 그러냐면 성경에는 로마서 3장 10절과 12절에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냥 내비둬도 하나님을 찾지도 못하고 이 하나님 나라, 이 너무나 아름답고 좋은 하나님 나라 안으로 들어오려는 그런 어떤 욕심도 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결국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주권적인 은혜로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온 자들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교회, 즉 서론에 의한다면 예수님의 통치를 받는 자들. 오늘 이 교회라는 에클레시아라는 단어를 사전적인 의미로 한번 읽어드리면 a gathering of citizens called out from their homes into some public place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결국 시민들의 모임이긴 한데 이 시민들이 어떤 사람이냐? 자기들의 집에서, hometown에서 어떤 특정한 장소로 불러낸 그런 자들을 교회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좀 지금 우리들에게 의역적으로 적용해 본다면 자기 소욕에 충실한 옛사람으로 살아가던 자들을 부르셔서 새 사람으로 만드시고 하나님 나라의 권속이 되게 하셨다. 뭐 이 정도? 그리고 자기중심적으로 살아가던 사람들을 부르셔서 하나님 중심적으로 예수님의 통치를 받게 하신 그런 뭐 하나님 나라의 권속, 하나님의 자녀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죠. 그죠? 근데 이런 모든 행위들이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간 이 모든 행위들이 하나님의 어떤 일들이 아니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뭐 하나님 나라에는 의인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죄인은 못 들어갑니다. 죄인이 만약에 들어가면 큰일 나겠죠. 그런 어떤 은혜의 기본적인 그 근원적인 내용들을 우리가 가지고 본다면 결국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만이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근원이 되어야 된다. 기초가 되어야 된다. 만약에 하나님의 은혜 플러스 뭔가 나의 모든 헌신이나 뭐 요새 사람들 좋아하잖아요. 직분 좋아하잖아요. 장로, 권사, 돈 주고 직분을 사는 거죠. 성직 매매가 싫어가지고 종교개혁이 일어났는데 지금 교회들 가보십시오. 전부 다 돈 주고 직분을 삽니다. 뭐 장로 시켜주면 1,000만 원, 큰 교회는 2천만 원, 뭐 1억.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되고 안수집사가 되면 마치 신앙의 대단한 무언가를 이루어낸 것처럼 생각을 하지만 그런 사람들을 보시면 아무것도 모릅니다. 복음 모릅니다. 예배 시간에 졸기나 졸고 뭐 자기 욕심대로 안 되면 사고나 치고 싸움이 납니다. 왜 그러냐면 신앙의 첫 단추, 즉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서 자기를 부르셨다라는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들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창세기 7장 16절에 보시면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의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셨다. 세상이 멸망할 때 노아의 방주 안에 노아의 가족들과 뭐 짐승들을 들여놓으셨는데 그 문을 닫으신 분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열지 않으면 누구도 그 안에 들어갈 수 없는 겁니다. 구원의 방주 안에 우리가 들어간, 예수 그리스도라는 구원의 방주 안에 우리가 들어가 있는데 하나님이 넣어주시지 않으면 절대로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의 그 은혜와 나의 어떤 공로나 헌신이나 무언가가 있다라고 자꾸 거기다 넣기 시작하면 여러분들 예수님 말씀 듣겠습니까? 예수님 말씀 듣는 게 얼마나 힘듭니까? 이웃을 사랑하고 뭐 하나님을 사랑하고 뺨을 맞으면 돌려대고 오리를 가자면 십리를 걸어가야 되고, 물론 상황적 윤리이기는 하지만 지금에도 뭐 손해를 제가 뭐 한 주 정도? 지금 화물차를 몰고 있어요. 화물차 기사로 지금 살아가고 있는데 세상에 보면 사람들 굉장히 이기적입니다. 자기 배만 불리려고 애를 써요. 근데 그 틈바구니 안에서 저는 그래도 그리스도인이잖아요. 양보를 하고 뭐 좀 손해를 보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게 쉬운 게 아니에요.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 어떤 쉽지 않은 말씀을 내 능력으로 구원에 이르렀는데 듣겠습니까? 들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내 노력으로도 되니까. 작금의 교회들이 이렇게 세상으로부터 비난을 당하고 야단을 맞는 게 그 이유 때문에 그래요. 누구 하나 예수님의 통치에 순종해서 예수님 말씀을 지키기 위해 살아가려고 애쓰는 사람 없어요. 그거 말고도 뭐 내가 헌금하고 내가 성가대에 앉고 교사가 되고 기타 등등 어쩌고 저쩌고 하면 마치 구원받은 것처럼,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직분을 가지면 구원받은 것처럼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올 수 있다라고 착각을 합니다. 근데 절대로 불가능한 일이에요. 우리가 이런 어떤 출발을 가지고 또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좀 살펴봐야 되는데, 특별히 하나님은 이 그리스도 안에서 3절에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4절에 보시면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 우리를 택하시고, 왜 택하셨느냐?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요. 그리고 5절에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셨는데 왜 그랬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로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런 일들을 통해서 6절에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이게 은혜죠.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우리 말로만 찬송 찬송하지만 좀 뒤에 있다가 살펴보겠지만 이 찬송이라는 것, 예배라는 것, 이런 것들이 말로만 되는 게 아니라는 것을 너무나 자명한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뭐 4절과 5절을 보시면 우리를 택했다. 창세전에 우리를 택했다. 그리고 그 기쁘신 뜻에 우리를 예정했다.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뭐 한 교회 담임이 된 목사가 그의 인생 가운데 설교를 하면서 선택과 예정에 관한 설교를 안 한 사람이 허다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말씀을 들으면 사람들이 기분이 나빠합니다. 맞잖아요. 누구는 택하고 누구는 선택했는데 그게 무조건적이다. 조건이 없다. 뭐 돈이라도 많으면 비벼라도 볼 텐데 하나님이 선택을 하셨는데 하나님의 그 주권적인 선택은 무조건적이다. 안 믿죠? 왜? 내가 이렇게 교회 와가지고 헌신하고 봉사하는데 이게 가치가 없는 일이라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할 만한 이유가 없는데 구원했다고? 그 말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이 말씀 자체를 듣기를 싫어하고 이 말씀을 듣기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목회자들이 이 말씀에 대해서 선포하지 않습니다. 특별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거듭남이라는 것도 선포하지 않아요. 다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아요. 근데 예수를 믿으려면 거듭나야 돼요. 죽어있는 사람이 숨을 쉴 수 있습니까? 죽어있는 사람이 음식을 먹을 수 있어요? 없어요. 믿으려면 살아나야 돼요. 근데 살아나려면 오늘 4절과 5절에 있는 것처럼 창세전에 택함을 입어야 되고 예정된 그 시간에 우리가 이 거듭나서 믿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말씀을 들으면 무슨 생각이 듭니까? 오, 뭐지? 그냥 믿으면 되는 거 아니야? 왜 이렇게 복잡해? 응? 뭐가 선택이요? 뭐가 예정이야? 신학적인 용어로 보면 선택과 유기, 누군가는 버려둠을 당했다. 다 구원을 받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착하다고 구원을 받는 것도 아니고 돈이 많다고 구원을 받는 것도 아니고 몰라요. 내가 왜 구원을 받았는지. 제가 왜 구원을 받고 뭐 사역을 10년 동안 하다가 지금 일반 성도로 살아가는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왜 나를 택하셨는지 저는 모릅니다. 저는 별로 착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어떤 일들을 이해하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은 싹 다 빼버리는 게 교회 부흥에 좋거든요. 교회 부흥이 안 되면 먹고 살기 어려우니까. 교회 부흥이 안 되면 무능한 목사라고 손가락질 당할 수 있으니까. 뭐 그렇다고 그 사람들이 유능해서 설교를 잘하느냐 복음을 잘 전하느냐면 그것도 아닌 것 같거든요. 성경은 있는 그대로 우리가 선포를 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때 참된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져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택했다. 왜? 우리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할. 이게 열매거든요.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삶. 물론 완전해질 수는 없어요. 예수님의 완전한 이 거룩함과 완전한 의로 우리가 살아가기는 하지만 불완전한 우리로서는 어떨 때는 뭐 죄도 짓고 하고 뭐 나쁜 짓도 하지만 그때그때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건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완전한 분이고 그 예수님의 통치를 내가 받고 있다. 왜? 내가 그렇게 살아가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나를 택했다. 그 은혜에 나는 감사하기 때문에 거룩하고 흠이 없이 살아가려고 애를 써야 된다. 이게 정상적인 반응 아닙니까?
또 예정했다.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 감히 나 같은 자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고? 이것만큼 너무나 듣기에 좋고 너무나 행복한 말씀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우리가 받아 누리는 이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 이런 말씀들을 통해서 첫 단추를 바로 끼우고 성경의 말씀들을 쭉 읽어나가지 않으면 안 됩니다. 에베소서도 이제 시작하는 입장에 있고 6장까지 그 내용을 다 살펴봐야 어떤 전체적인 그림이 나오지만 첫 출발은 분명히 찬송받기에 유일하신 하나님께서 다 행하셨다. 모든 것을 행하셨다. 내가 지금 살아가면서 성도로 살아가면서 구원을 받은 성도로 살아가면서 부족하지만 착하게 살려고 애를 쓰고 예수님의 통치에 순종하려고 애를 쓰는 그것 또한 하나님께서 이루어가는 것이다. 왜 그러냐면 6절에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그 목적을 달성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에 보시면은 특별히 교회 안에서도 손해를 안 보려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죠? 누군가 나를 무시하면 참지 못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대부분 다 그래요. 뭐라 그러면은 막 싸울, 뭐 싸움 딱입니까? 무슨 전쟁터입니까? 목사가 설교하면 잘못하면 그냥 막 달가듭니다. <laughs> 말이 직설적이라서 저는 나가야 되는 그런 어떤 목회자입니다. 돌려 말하면 모호하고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직설적으로 이야기하면 듣기 싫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설교는 어떻게 합니까? 정말로 이런 어떤 은혜를 우리가 깨닫는다면 어떤 말씀도 달게 받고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토양이 만들어지는데, 결국 그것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예정하신 자, 그런 자들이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바로 깨달아서 그의 입술과 그의 어떤 삶과 그의 사고와 가치관으로 이 모든 것들을 찬송으로 승화시켜 드러내는 거예요. 말로만 찬양하고, 아까 오늘 예배 시간에 보니까 성가대 연습을 하는지 설교 시간인데도 막 소리를 지르고 노래를 하면서 돼지 멱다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뭔가 예배에 대한 하나님 말씀에 대한 간절함이 있습니까? 대단한 성가대가 뭔데요 도대체? 성가대가 제일 시끄럽습니다. 분란도 제일 많이 일으키고 제일 시끄럽고 제일 잘난 줄 아는데 따지고 보면 교회에서 제일 게으른 사람들이 가는 데가 성가대예요. 왜? 주방 가는 거 좋아합니까? 싫어합니다. 그래서 성가대 가서 노래하는 척만 해도 사람들이 다 봐주니까 그게 대단한 일인 것처럼 생각을 하고, 자기 의로 물론 다는 아니겠지만 자기 의로 가득 찬 사람들이 가서 사고를 치는 데가 성가대예요. 죄송해요.
그게 찬송이 아닙니다. 성가대에 가서도 내가 올바른 그리스도의 통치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질서 있고 나의 삶의 인생의 고백으로 이 찬양을 드리면서 남들의 음악도 듣고 조화롭게 하모니를 이루면서 노래를 부르는 그게 진정한 찬송이고, 그런 사람들은 세상 나가 살아갈 때에도 이런 조화를 충분히 이뤄내면서 살아갑니다. 이 찬송이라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우리가 흔히 아는 것처럼 예배라는 것도 뭐 예배 시간에 나와서 넙죽 나와가지고 뭐 앉았다 꾸벅꾸벅 졸고 집에 가는 그게 예배입니까? 물론 교회들마다 이 예배의 조건이 되는 참된, 그죠? 참된 말씀이 선포되는 교회가 적고, 이 말씀이 선포되지 않기 때문에 성도들은 오히려 더 그들의 삶이 이런 어떤 은혜에 기인하기보다는 자기의 공로, 자기의 노력, 자기의 헌신들, 그런 것들을 바라보는 게 지금 우리의 현실 아닙니까? 지금 이 코로나19 이후에 무언가 교회의 모양새가 많이 바뀔 겁니다. 좀 정상적인 성경적인 교회로 돌아갔으면 좋겠어요. 목사들이 정신을 좀 차리고요. 뭐 그냥 사람만 잔뜩 모아놓고 교회 건물만 크게 지어놓고 막 이게 내가 대형교회 목사다 이딴 소리 하지 말고 제발. 작은 규모의 교회라도 그 사람들이 예수님의 통치에 순종하고 모여서 말씀을 나누고 떡을 떼고 잔을 나누고 그리고 공부하면서 한 주간 어떻게 살아왔는지 교제하고 서로 돕고 아끼고 사랑하는 그런 진짜 교제가 일어나는 교회가 만들어져야 될 것 같아요. 물론 그런 교회를 바라지는 않겠죠. 기존의 목사들. 왜 그러면 자기 밥줄이 달려 있으니까요. 근데 밥줄이 달려 있으면 밥값 좀 하세요. 하나님의 은혜를 뭐 목사가 됐다면서 하나님의 은혜는 목사가 잘 모릅니다. 은혜를 잘 몰라요. 은혜를 알면 그런 설교 안 합니다. 믿기만 하면 뭐 구원을 받는다 이딴 소리 안 합니다. 뭐 믿으면 복을 받습니다 이런 소리도 안 합니다. 진짜 은혜를 아는 사람들은 겸손하게 엎드려서 이간질도 안 하고요. 사람 내치는 일도 안 하고 사람을 이용해 먹지도 않아요. 거짓말도 안 합니다. 아, 그래서 목사도 얼마나 거짓말할지 짜증나요. 저 오늘도 거짓말을 당하고 왔습니다. 거짓말을 당하고 왔어요. 진짜 참 세상의 사람들은 어리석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하나님 유일하게 찬송받기에 합당하신 분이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인간의 본능이라는 게 자기 자신을 찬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거짓된 신도 만들어내고 우상도 만들어내고 그래서 그것들에 절하면서 자기가 대리만족, 대리경험하고 가정에서는 뭐 가부장처럼 막 대접받기 위해 애를 쓰고 갑질하고 왜 그렇습니까? 자기가 찬양받을 대상이 되고 싶어서 그래요. 그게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은 결과로 이렇게 나타난 것인데 과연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면서도 그렇게 살아가고 그러면서 교회라고 이야기하는 게 합당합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독수의 과실 이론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뭐 우리나라 법만이 아니고 독일의 법체계에서 나온 말인데 독수의 과실이라는 게 있어요. 즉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는 아무리 그게 유죄의 결정적인 증거가 되어도 그것을 채택하지 않는다. 결국은 법을 집행하는 사람들이 과정과 뭐 절차나 결과 또한 정확하게 지켜야 된다라는 그런 의미로 독수의 과실 이론을 만들어내었어요. 이와 마찬가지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정확하게 첫 단추를 깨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데 하나님의 그 공로만이 작용을 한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앞에 감사함으로 겸손하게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통치에 그래야 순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만약에 투자한 게 있으면 본전 생각납니다. 본전 생각이 나요. 그럼 예수님 말씀 어떤 거는 듣고 어떤 거는 안 들어도 된다라는 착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처럼 그리스도 안으로 이끌어내시고 우리에게 신령한 복을 주시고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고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는 그 첫 단추부터 바로 깨고 내 삶을 이렇게 쭉 보십시오. 내 삶이 정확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처럼 과정을 잘 밟아가고 있는지, 그래서 열매가, 성령의 열매가 맺어져서 이 열매가 정확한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기인한 열매인지를 점검을 하셔야 됩니다. 사람들은 지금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과정을 무시합니다. 결과만 좋으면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뭐 세상 나가서도 수단 방법 가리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돈만 많으면 장땡이라고 생각을 해요. 돈만 많으면 무조건 그 자기 자신에게 주어져 있는 그것이 신앙의 결과물이라고 생각하고 열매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아니에요. 과정 또한 정확하게 그로부터 나오는 열매가 아무리 적더라도 그 열매는 정확하게 신앙의 열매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열매를 통해 아, 내 신앙이 바로 서 나가고 있구나, 하나님의 은혜를 올바로 누리고 있구나라고 깨달으시면 됩니다. 근데 반대로 과정을 무시하고 엄청나게 큰 열매를 많이 맺었으면 돈도 많이 벌고 뭐 대단한 일을 했습니다. 근데 교회 나가면 분란 일으키고 직분자로 하고 큰 소리 치고 갑질하고 목사 쫓아냅니다. 응? 특히 부목사들은 우습죠. 쫓아냅니다. 뭐 복음 전할 수가 없어요, 지금은. 그래서 제가 목사를 그만둔 거예요. 복음 전할 만한 교회가 없는 거예요. 그런 인간들이 무슨 직분자고 무슨 성도입니까? 그들의 첫 단추는요, 찬송받으실 하나님으로부터 온 열매, 그 어떤 원인에서 기인한 게 아니라 찬송받기 합당한 자기 자신으로부터 와서 그래요. 자기 자신으로부터.
6절을 다시 한번 더 읽어드릴게요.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다. 거저 주신다는 그 은혜를 여러분들이 바로 깨닫지 못한다면 결국 은혜의 영광, 은혜의 영광이 뭐죠? 윗부분에 나와 있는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삶, 자기의 아들들이 된 자들의 삶, 이런 삶들이 결국 은혜의 영광이고 우리가 거룩한 자로서 그리스도의 통치에 순종하는 삶을 내 삶을 통해 드러낼 때야 비로소 이것을 찬송하고 있고 이것이 하나님의 온전하게 주시는 은혜로부터 기인한 열매라고 우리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뭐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혹시나 살아가다 보니 뭐 나는 과정은 무시하고 결과만을 중시했다. 그래서 내가 참으로 구원받은 사람인지 의심이 된다. 뭐 의심할 수도 있겠죠. 의심하는 게 좋아요. 의심하다가 천국 가야지 뭐 안심하다가 지옥 가면 되겠습니까? 그래서 한 번 더 의심을 해보고 내가 가진 이 열매가 하나님의 온전한 은혜, 그리스도 안으로 이끌어내시고 나를 선택하시고 예정하시고 나로 이런 일들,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는 이런 일들을 만들어내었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는다면 지금이라도 엎드리시고 첫 단추를, 이 옷을 풀었다가 처음부터 올바로 매는 게 낫지, 단추를 첫 단추부터 잘 꿰는 게 낫지, 삐뚤어진 옷을 풀기가 귀찮다고 그냥 사면 바보 소리 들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에 그 자비와 긍휼을 구하시고 엎드려 기도하시고, 그래서 온전히 교회잖아요. 예수님의 통치, 교회 머리 되시는 예수님의 그 통치에 순종하셔서 결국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삶, 하나님의 아들로서 부족함이 없는 삶, 그래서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는 삶을 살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면 분명히 쉬운 일입니다. 그렇다라고 우리가 뭐 우리의 본성이 아직도 살아있기 때문에 쉽다라고만 말은 못하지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셔요. 그렇다고 내가 뭐 인형처럼 살아가는 삶은 아니지만 분명히 이 말씀을 믿고 찬송받기에 유일하신 그 하나님.